참띠. 이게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? 저기 사람이 많네요? 한번 가볼까? 뭐야? 바글바글.
កូនមានអត់
어, 생선이구나.
សពប៉ុណ្ណា
아, 생선 잡아온 것 같아.
ម្ភៃបួនបាន ម្ភៃប្រាំទៅ
오, 이제 메기인가 뛰어갔네. 그, 이땡?
អឺអីថៃមួយគីឡូម៉ាន
니 어바이, 추모바이.
ត្រី
트라이노.
ត្រីពួក
아, 드라이버. 이 메기 같은데, 메기. 드라이버. 사람이 안 오니까 다 몰려오네. 오, 싱싱하네. 오,
ចាប់មកចាប់
뭐야, 메기 같은데.
តែអត់អត់មានកើតណាយកើតមកបន្តិច
오, 이게 뭐야. 메기, 메기.
ទេ តាន់គ្រប់មួយគីឡូទេ ដាក់មួយទៀតអូហើយ
엄마, 이거 뭐 있기로.
លោតតែវាដូចផ្សេងចឹង
오, 싱싱하다, 싱싱해. 막 튀겨다니, 튀겨, 날라다니네.
គ្រប់ណាគ្រប់ហើយគ្រប់ចាក់កន្លះខាំមកអីមួយម៉ឺនបួនពាន់
오, 싱싱 날라다니네. 어, 애기를 태워가네. 세 명. 장 보러 왔다. 아? 요 시간이 제일 붐비네. 안녕. 자, 여기 오늘 잡아온 생선이 인기가 제일 많네. 응, 하. 여기서 현지인들이 식사하고 합니다. 하나, 니 몇 번만. 아, 몇 개 남았어. 나. 어? 니. <laughs> 정말. 얘가 제일 밝은 애예요. 오랜만에 봤네. 얘는 사줘야지. 이거 해가지고.
저번에 뻥튀기 팔았는데 이제 바뀌었어요. 니 해가지고 네네네 마. 어? <laughs> 어? 니 로이면 미은 엄미은. 야, 니 모임은 그냥 엄미은. 모임은
មានលុយអាឡាមាន
미 있어? 오. 니 로이 찌란찌란? 어?
ឡើងច្រើនណាស់ទេពូ
<laughs> 어? 응? 참티. 하? 오, 로이 하루 종일 번도 온 것 같은데. 어, 하루 종일 번도. 아, 어, 어, 하, 빠빠, 하, 하, 아, 냐? <laughs> 응, 야, 모이, 참대. 응, 응. 야, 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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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<laughs> 야, 니 모이. 아, 뭐 참대? 도넛, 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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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, 모이. 그냥 냐. <laughs> 어? 징아, 어, 어, 징아, 아, 어, 징아, 징아. <laughs> 아, 니 뿌다이 미은 엄미은? 어? 온, 뿌다이 미은 엄미은? 엄미은? 어, 너 추모, 추모 오발.
នេះ
니? 아니. 징아. <laughs> 아, 뿌다이 엄미은? 어? 어. 니냐, 칭아. 어, 니 모이띠야. 모이띠야. 아. <laughs> 칭아. 아. 아.
지금 나온 스테이크거든요. 요거 맛있게 생겼네. 냠, 냠냠, 냠째. 어우, 미친. 햄버거도 맛있는데 보니까. 햄버거, 피자, 스테이크. 햄버거, 피자, 스테이크. 저거가 대관람차거든요. 저거 한번 사고 날 것 같아, 저거. 아니, 저걸 저렇게 돌리면 어떡하라고. 사람이 저 안에 있거든요. 한번 찾아보세요. 니멀, 너나 뭐누. 어? <laughs> 저걸 저렇게 돌리고 있어, 저렇게. 사람 탔어요, 저거. 어우, 저 불안해. 어? 아, 저 너. <laughs> 저걸 어떻게 타는지 참 용기도 좋아. 저거 씨, 분명히 사고 날 것 같은데. 뭐는 뭘? 어우. 저 끝났네요. 저기 사람 내리네요. 야, 저걸 어떻게 타냐. 무서워서. 야, 두 명이 탔네요. 세 명 가족이. 여기까지.